지우, 우리 지우 진짜 멋지다.
이것도 흙이야. 네.
우와, 우와. 어, A. 음, 세븐. 채아도 그림 그려. 채아는 바퀴가 안 나와버렸어.
응.
인쇄가 되다 말았어. 우와, 지우 진짜 멋지다.
태연은 인투가 대답 말았.
응, 응, 제가 되다 말았다. <gasps> 진짜 멋지다. 진짜 멋진. 여기다, 여기다 그림 그려. 자, 지우 흙 진짜 잘 칠해. 흙 많이 싣고 가?
응.
진짜 흙 정말 많이 싣고 가네.
흙이 캐릭터는 힘 세서 그런가 봐.
네. 음, 힘이 세서 그런가 봐. 힘이 세서 많이 싣고 갈 수 있나 봐.
어,
멋지다.
네.
욕심쟁이.
그런데
욕심쟁이. 어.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지우야? 괜찮아?
찾아.
너무 많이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어우, 많아. 욕심쟁이. 어?
아니야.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뭐가 아니야. 너무 많이 잡고 있는데. 욕심쟁이 지우. 욕심쟁이 뚱뚱. 욕심쟁이 뚱뚱. 욕심쟁이 욕심쟁이.
엄마 하나씩 주려고.
어! 아, 엄마는 이거 빨래 개키잖아. 욕심쟁이 뚱뚱.
아니야.
아니야?
하나씩 주려고.
알았다.
응?
Thank you. One for me.
응, 원빨로.
One for you. One for me.